안녕하십니까, 벤츠 고양전시장의 강선주 주임입니다. 오늘은 지금 왼쪽에 있는 차량 GLE 450 쿠페 차량이 이제 들어오게 되어 가지고 급하게 좀 안내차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기존에 이제 벤츠 GLE 450 같은 경우는 디젤로만 나왔었다 보니까 가솔린이 없어서 좀 아쉬워했던 고객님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25년식 이제 GLE 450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SUV나 이제 쿠페 라인 둘 다 좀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고 있으신 것 같아요. 벌써 많은 판매가 되었고 아직까지도 좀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를 주고 있으시다 보니까 좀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셨던 고객님들께서는 오늘 좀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좀 문의를 많이 주시면은 제가 뭐 견적이라든지 프로모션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안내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450 모델에서 이제 디젤로 보셨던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300D 모델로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제 300D 모델 같은 경우는 아직 일정이 정확하진 않지만 뭐 2월이나 3월 입항 물량에 따라서 이제 추후 바로바로 배정이 가능하시니까 이런 부분에서 혹시나 이제 1억 초반에 디젤 모델로 보시는 고객님들께서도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이제 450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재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빨리빨리 문의 주시면 이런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보시고 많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면부부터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이 GLE 차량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저도 와서 놀란 게, 제가 이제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X5 6 이제 BMW에서 있다가 왔기 때문에 느낌 자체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느끼냐면은 X6 보고 이렇게 좀 웅장하다 이렇게 느낀 적은 없었는데 GLE가 오히려 더 크기 자체에 이런 웅장함이나 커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반대로 그러면서 이제 벤츠 같은 경우는 좀 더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이제 BMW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는 디자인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벤츠도 클래식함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에 하단 범퍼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에어덕트라든지 뭐 크롬 디자인, 전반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 솔직히 클래식하면서도 좀 세련된 느낌이 많이 들어갔고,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에어덕트도 실제로 공기가 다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에다가 좀 실제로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졌다, 디자인됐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 위쪽 본넷을 보게 되면은 파워돔 당연히 적용됐고 캐릭터 라인까지 들어가면서 훨씬 더 전면부를 봤을 때 조금 더 역동성 있는 디자인, 조금 더 웅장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라이트는 multi-beam 라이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뭐 디지털 라이트가 아니어서 아쉽다고 하시는 고객님들도 있으시지만 multi-beam만 적용돼도 솔직히 충분히 좋은 성능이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릴도 스타로고 패턴 당연히 다 적용이 됐고 홀로그램 엠블럼까지 다 적용이 됩니다. 네, 전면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측면부 이동해서 측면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부 보시게 됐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 휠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휠 인치는 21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벤츠에서 좀 가장 인기 있는 디자인인 이렇게 마차휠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매틱 서스펜션이라고 해가지고 에어서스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뭐 SUV여서 승차감이 안 좋다 이런 것들은 전혀 없으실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오프로드 차량인 만큼 에어서스가 적용됐기 때문에 뭐 승차감뿐만 아니라 높낮이 조절도 다 가능합니다. 조금 더 스포티한 주행에도 맞출 수가 있고 조금 더 컴포트한 주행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에어매틱 이제 서스가 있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으로 와서는 이제 중점으로 보셔야 될 건 요 사이드 스텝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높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혹시나 패밀리카로 타실 때 아이들이 좀 불편할 수도 있다 보니까 좀 밟고 타실 수 있게끔 사이드 스텝 당연히 적용이 됐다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이 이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살짝만 닫아두셔도 문이 닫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이동해서 쿠페 라인 같은 경우는 이 라인 때문에 아무래도 가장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제가 지금 현재 쿠페형 디자인의 차량을 타지만 뭐 벤츠 디자인, 이제 벤츠 브랜드는 아니지만 제가 지금 쿠페형 차량을 타는데 이 라인 때문에 저도 처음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SUV임에도 불구하고 좀 디자인적으로 훨씬 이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도 뭐 탔을 때 뒷자리 공간이 불편하다 뭐 이런 단점들은 어느 정도 이제 뭐 지인들이나 계속 얘기를 해서 들었다 보니까 이게 크게 불편하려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지만 막상 타다 보면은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뭐 제 지인들이 타봤자 한두 번 타는 거고 패밀리카로 탄다고 해도 아이들이 타기에는 전혀 걱정 없는 높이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불편함 없이 타고 있고 이 라인 자체가 그냥 좀 이쁘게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UV랑 비교를 했을 때는 SUV는 그냥 B필러부터 C필러까지가 좀 직각으로 떨어진다 라는 느낌이 있으면 쿠페 라인은 B필러부터 C필러까지가 좀 이제 경사지게 좀 떨어져서 훨씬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고 디자인 자체가 훨씬 좀 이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솔직히 좀 디자인 자체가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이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많이 변화하지 않는 이런 디자인 자체인 것 같아요. 솔직히 클래식하면서도 좀 누가 볼 때는 이쁜 디자인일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 많은 고객님들께서 얘기해 주시는 거는 좀 디자인의 변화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많이들 아쉬워하시더라고요. 뭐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어느 정도는 인정은 하지만 솔직히 이런 벤츠 뭐 GLE450 쿠페 라인에서 주는 이 클래식한 느낌, 그리고 기존에 좋아해 주시는 많은 고객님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뭐 이 부분이 단점이 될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은 하거든요.
다만 좀 아쉬움은 있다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GLE 450 레터링과 이제 4MATIC 4륜을 나타내는 레터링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자체는 요 마크를 눌러주시면은 트렁크 공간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부 공간을 봤을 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고객님들께서 뭐 쿠페면은 뭐 뒷자리 좁지 않냐, 뭐 트렁크도 너무 작지 않냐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오히려 쿠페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안쪽으로 되게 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SUV라고 해도 요 위쪽 공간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차피 가림막이 설치되고 내가 쓸 수 있는 공간 자체는 한정적이기 때문에 SUV여서 엄청 여유롭다라는 거는 솔직히 아니고요. 지금 솔직히 이 쿠페 공간만 되더라도 정말 충분히 널찍한 공간이기 때문에 쓰시면서 전혀 부족함 없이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뒷자리도 폴딩 되기 때문에 혹시나 더 큰 짐을 넣으셔야 될 때는 뒷자리 폴딩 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차량 자체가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이게 뭐 짐 같은 거 넣을 때 너무 불편하지 않냐라고 하시면은 차 자체도 아까처럼 뭐 서스 자체를 좀 내려가지고 짐도 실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기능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뒷공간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공간은 앉아봤는데요. 2열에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GLE 모델 자체가 제가 전에 근무했던 BMW보다 같은 X5 6, 뭐 GLE 이제 SUV, 쿠페 비교를 하게 되면은 확실히 이 뒷공간에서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많은 고객님들이 저도 현직에 있을 때 X5가 뭐 GLE보다 좀 내부 공간이 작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솔직히 안 타봐서 몰랐는데 실제로 타보니까 쿠페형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제 키가 뭐 180은 살짝 안 되지만 이렇게 앉았을 때 전혀 헤드 공간도 불편함 없고요. legroom 자체도 보시다시피 엄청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제가 덩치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이 불편하면 저는 확실히 좀 그 차 자체를 좀 타기 싫어지는 경향도 있는데, 이렇게 잠깐 탔을 때는 솔직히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뭐 실제로 시승을 나가더라도 이 정도 공간감이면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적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부메스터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 온열 시트까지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또한 이제 four zone 에어컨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B pillar까지 송풍구가 돼 있어서 확실히 좀 뒷자리여도 좀 편안한, 각자 다 조절 가능하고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당연히 파노라마 선루프 있어서 좀 개방감이 있고, 다만 SUV 같은 경우는 뒤쪽까지 조금 더 넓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선루프가 조금 더 작은 점, 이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제외하면은 뒷공간 앉았을 때 쿠페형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큰 불편함은 없네요. 이제 뒷공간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이제 앞좌석으로 가서 앞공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운전석에 와 있는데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 핸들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AMG body kit, 아까 앞쪽에 이제 범퍼부터 전체적인 뒤쪽의 라인까지 이런 AMG 디자인 body kit이 들어갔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이 핸들 디자인이 제일 눈에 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D컷 핸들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흔히 잠자리 핸들이라 그러죠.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이쁘고 그립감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핸들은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트도 뒷자리에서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지금 블랙과 레드의 이제 조합으로 들어간 가죽, 이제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요. 나파 가죽이다 보니까 가죽의 질감도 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런 점도 좀 장점인 것 같고, 오히려 레드로만 적용이 됐다면은 너무 과할 것 같은데 블랙이랑 좀 섞이다 보니까 이 블랙의 레드의 조화가 정말 좋고, 앞좌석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온열뿐만 아니라 뭐 통풍 그리고 조수석까지 조절할 수 있는 시트 조절 버튼이 다 들어가져 있고요. 고급 SUV답게 이제 냉온 컵홀더까지 다 적용이 돼 있으면서 이 버튼도 보시게 되면은 다른 모델들과 달리 좀 디자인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흔히 좀 비행기에서 볼 수 있듯한 버튼식으로 돼 있어서 확실히 좀 이런 것도 좀 포인트적으로 되게 이쁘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프로드 SUV 자체는 이제 오프로드로 쓰실 수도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잡는 거 자체도 운전할 때 좀 잡고 하시라고 들어가져 있는 좀 디테일적인 요소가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에어서스 차량 높낮이 조절이 직접 수동적으로도 가능하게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수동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차량 자체에서 필요하게 되면은 뭐 주행감에 따라서도 자동으로 이제 스포티한 주행 세팅 값이 들어가고요. 올라가야 될 때는 뭐 수동으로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런 기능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뭐 손목 받쳐가지고 뭐 터치로 이제 조절하실 수 있게끔 터치패드까지 다 적용이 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쪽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아니면은 계기판 옆쪽으로는 뭐 송풍구 디자인이 들어가져 있는데 왼쪽 같은 경우는 기능을 하지만 오른쪽은 따로 기능은 들어가진 않습니다. 뭐 옵션 자체는 기본적인 것들은 뭐 이 정도 라인까지 오게 되면은 들어가야 될 옵션들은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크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재고 자체가 많이 여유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프로모션이라든지 재고 상황 여러 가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꼭 연락 주셔서 한번 견적이라든지 뭐 이제 시승차도 곧 준비되니까요. 뭐 시승도 필요하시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시승 일정 잡고 시승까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